확실히 저렴한 숙소여서 높아요. 높은데 높은 만큼 풍경도 좋습니다. 어, 오늘은 오늘 밥 먹고 커피도 마시고 하다가 저녁에 야간 페트라를 보러 갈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따가 야간 페트라 어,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도 사진으로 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그래서 오늘 야간 페트라 보고 내일은 주간 페트라 보러 갈 겁니다. 총, 예, 총 입장료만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정도 쓸 것 같아요. 왜 눈물이 나죠? 그렇다는 거지요. 그리고 오늘 요르단 여행 삼 일차, 에, 여행은 이틀차, 어, 온 거는 삼 일차죠. 네, 먼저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네. 아, 동네 분위기 너무 신기해. 네. 네, 저는 밥 먹으러 왔고요. 타임컷이, 타임아웃? 이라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이 음식점 가격이고요. 확실히 어, 조금 비쌉니다. 어, 오늘 돈 좀 쓸까? 케밥에 hummus까지 먹어? 여기 main dish는 너무 비싸니까 제가 사실 손댈 수가 없고요. 음식 하나에 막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하니까. 근데 이거를 사 점 오, 사 점 오로 계산하면 사 점 오, 사 점 오는 먹을 수 있잖아요, 저. 팔천사백, 와, 비싸다. 그래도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케밥만 먹을게요. 네, 케밥 주문할게요. 예. 이따 음식 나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먹어볼게요. 맛있나 맛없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 같아요. 양고기. 양고기 맛이고, 음, 그 양의 그 특유 그 향이 납니다. 케찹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맛있습니다. 가격은 아까 말씀 안 했, 사천육백육십 원.
음, 맛있습니다. 먹고 올게요. 제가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계속 앉아 있었거든요. 한 시간? 그러니까 <laughs> 불쌍한지 차도 줍니다. 여기가 이름은 타임아웃이라는 음식점이에요. 네. 아, 너무 더워서 못 움직이겠어. 조금 시원해질 때까지 조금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어, 페트라 야간, 어, 티켓 끊으려고, 어, 매표소로 가고 있습니다. 어, 저기가 티켓 매표소 같아요. 저기까지 가가지고 티켓 오늘 야간 거 하나 끊고 오면, 아, 온대. 끊고 그 주변에 카페 가가지고 여유롭게 좀 앉아있다가 들어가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자가, 어, 제대로 돼 있죠? 예. 날씨가 엄청 뜨거운데 바람 불면 시원하고 그늘 들어가면 춥습니다. 어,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이런 날씨가. 어.
Hello.
Hello. 어, 너무 좋다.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저 앞에 나무가 있어요. 나무 아래로 내려가면 와, 감쪽같이 시원해져. 어, 이 느낌이, 어, 너무 좋아요. 그늘만 내려가면 엄청 시원합니다. 어, 여기가 페트라 입구고요. 어, 티켓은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는데 나이트 티켓만 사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저기 주변에 카페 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밤까지 기다린다. 오늘의 계획입니다. 어, 뭐 따로 입장료를, 어, 입장권을 뮤지엄에서 뽑는 건가? 어, 좋다. I love Petra. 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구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 무료. 그래, 이 비싼 돈 받는데 돈 내면 좀 그렇죠. 페트라 Visitor Center. 티켓은 어디서 살까? 와, 좋다. 음, 인디아나 존슨 촬영지입니다. 여기는 맞아. 어, 얘기 한마디 하고 저런 데서 커피나 마실까? 한번 엄청 비쌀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가지고 티켓 좀 알아볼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예, 티켓 자체를, 어, 일곱 시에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일곱 시에 살 수 있다니까. Main train 팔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 내일 아침 일찍 와가지고 입장 시간부터 해서 끝까지 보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따가 일곱 시에 뵙도록 할게요. 저는 뭐 시원한 거, 아이스 커피는 팔 데가 없을 것 같고 뭐 시원한 거 마실 거 있나 보고 거기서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거 있는데 자랑스럽게 한국이 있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만약 없으시면 이 큐알 찍어가지고 어플 다운받으면 한국 버전으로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한국입니다. 드디어 나이트 티켓을 샀습니다. 일곱 시부터 입장인가? 몇 시부터 입장인지 안 적혀 있는데 일곱 시부터 파는 거, 파는 거였으니까 일곱 시부터 입장이겠죠? 여러분 이제 즐길 준비 되셨나요? 사실 요르단에서 가장 기대했던 데가 이 페트라인데 페트라를 왔습니다. 음, 너무 신나는데 이따가 들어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드디어 이제 사 분 후면 입장하고 사람들 줄 보세요. 뒤에랑 앞에도 이렇게 줄이 있고요. 저 아까 일찍 와서 사람 없어 왔는데 여기 난간에 앉아있다가 순간 멍 때리는 순간 줄이 생겨버렸어요. 아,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벌써부터 저 안에 이렇게 길이 이쁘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뵐게요. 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가는 길로 이렇게 바닥에 등이 깔려 있어요. 보이시죠? 이 길을 쭉 따라, 따라가면 페트라를 갈 수 있습니다. 어, 좋다. 왜 타이밍 맞춰서 강아지들이 왜 들어오지? 아까 계속 밖에 있던 애들인데 갑자기 다 안으로 들어오네요, 강아지들이. 아, 좋다. 너무 좋죠. 이제 들어간 입구는 이 정도만 찍고 뭐 특별한 거 보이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도 이제 처음 들어오는 거라 특별한 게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전방에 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설레는 소리 들리시죠? 이게 제 몸에서 나는 소리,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 너무 설렌다 진짜. 아, 만약에 어두워서 잘 안 찍히면 핸드폰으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
너무 좋다. 아, 이 맛에 여행하는 거 아닙니까? 새로운 걸 보고. 아, 미치겠다. 저기 안에 들어가면 보여드릴게요. 아, 좋다.
Arabic الرجاء الصمت والسكوت. Please kind of you completely silent and stop stop the flash.
이렇게 night 투어라면 어, 마실 차도 한 잔을 줍니다. Thank you. 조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비싼 만큼 아, 서비스가 정말 좋네요. 네. 또 언제 불 켜질지 모르겠는데 계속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하, 이걸 보기 위해 얼마나 기다렸는가. 와, 대박이다.
Syria, my name is Mahmoud. Welcome to you in Petra, in the Rose Red City, in the international legacy, and in the main Nabatean caravans routes. Ladies and gentlemen, we are very happy.